자, 이제 짧은뜨기에 이어서 긴뜨기를 배워볼 차례예요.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온 작품들 중에 긴뜨기를 주로 이용한 건 오리가미 호보백이랑 깅엄체크 테이블 매트가 있어요. 이번 편을 마스터하면 이 작품들도 도전해볼 수 있겠죠?
때린이지.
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건데 제가 전편에서 요 규칙 말씀드렸었죠? 요거 기억해 주시리라 믿고 한번 긴뜨기 시작해 볼게요. 먼저 한번 맛보기로 가볍게 보세요. 뒤에서도 다시 설명드릴게요. 바늘에 한번 감고요. 그 다음에 코를 만들어줄 자리로 들어가세요. 그리고 새 실 가져와서 한 가닥 요거만 딱 빼오면 바늘에 이번에는 세 가닥이 걸렸죠? 세 가닥을 동시에 빼줍니다. 이게 긴뜨기 하나예요. 걸고 세 가닥 모두 걸고 넣고 가져와서 세 가닥 모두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 긴뜨기입니다. 이제 처음부터 작품을 떠본다는 가정하에 진행 과정을 보여드릴게요. 똑같이 사슬 열 개를 만들어줬고요. 이제 여기서부터 짧은뜨기랑 다른 점이 나와요. 아까는 우리가 기둥사슬을 한 개 올려주고 열 번째 사슬에다가 짧은뜨기를 만들어줬잖아요. 지금은 사슬을 추가로 두 개 더 올려줄 거예요. 그리고 이 사슬 두 개는 이 자체가 긴뜨기 한 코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 두 번째 긴뜨기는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끝에서 네 번째 사슬에다가 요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. 이게 긴뜨기의 기호예요. 자, 한번 실제로 해볼게요.
때린이지.
지금 이 부분이 사슬 열 개까지 떠준 거고요. 그 다음에 사슬 두 개를 더 만들어 볼게요. 사슬 하나, 두 개, 두 개를 더 만들었고 요거 자체가 여기에 있는 사슬의 긴뜨기가 요렇게 되는 거예요. 요 사슬 두 개는 마지막 요 열 번째 코의 긴뜨기, 첫 번째 긴뜨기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다음 두 번째 긴뜨기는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에다 만들어야 되죠? 하나, 둘, 셋, 네 번째에다가 먼저 바늘에 실을 걸어주세요. 여기에 바늘 찌르기 전에 먼저 실을 한번 걸어주세요. 그리고 나서 쏙 들어가 줍니다. 똑같이 실 하나 가져오시고 요거만 쏙 빼주시고요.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고 하나, 둘, 세 가닥 걸려 있을 때 실 걸어서 한 번에 통과.
그러면 요게 두 번째 긴뜨기가 되는 거예요. 첫 번째 긴뜨기는 아까 사슬 두 개 올려줬던 그게 첫 번째 긴뜨기가 되는 겁니다. 제가 첫 번째 코는 항상 마커로 표시해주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, 여기는 두 번째 긴뜨기고요. 그 전에 우리가 사슬 만들었던 거 여기는 한 가닥에다가만 일단 표시를 해둘게요. 여기가 하나, 여기가 두 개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도 마저 만들어 볼게요. 다음 들어갈 코는 여기죠. 바늘에 한번 감고 여기로 들어가요. 들어가서 바로 실 가져옵니다. 요렇게 이 상태에서 바늘에 실 감고 한 번에 세 가닥 통과. 똑같이 먼저 실 걸고 그 다음에 바늘 넣고요. 넣고 바로 실 걸어서 가져올 거예요. 하나만 쏙 빼주시고 바늘에 세 가닥 걸렸을 때 한 번에 쏙. 그러면 이제 긴뜨기가 하나, 둘, 셋, 네 코 만들어진 거예요. 계속 만들어 볼게요. 열 번째까지 쭉 한 번에 감고 넣고 실 한 가닥만 쏙, 바로 세 가닥 통과. 감고 들어가고 가져오고 세 가닥 통과. 자, 마지막, 마지막 코가 남았어요. 이 매듭은 코로 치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? 지금 여기는 사용한 거니까 마지막 V코가 남은 거예요. 걸고 마지막 가져와서 하나만 세 가닥 모두. 총 열 개의 긴뜨기가 만들어졌어요. 이제 얘를 조금 더 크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얘도 한 코당 모양이 있는데요. 이게 이 긴뜨기 한 코의 모양이에요. 이렇게 보면 요거 다리 두 개, 모자 사이에 선 하나, 다리 두 개, 모자 사이에 선 하나, 다리 두 개, 이렇게 구분이 가시죠? 앞에서 했던 짧은뜨기랑 한번 비교해보면 이게 짧은뜨기고 이게 긴뜨기예요. 짧은뜨기 사이에 선이 하나가 더 있죠? 이게 우리가 바늘에 한번 감아서 코에 들어갔던 거, 그것 때문에 여기 선이 하나가 더 생기는 거예요. 자, 이제 코는 구분이 가시죠? 자, 일 단 한 상태에서 한 단을 더 올려볼게요. 여기서도 일 단 했던 거랑 똑같이 사슬 두 개를 올려주세요. 하나, 두 개. 이거 자체가 첫 번째 긴뜨기 역할을 해줄 겁니다. 그리고 우리는 돌려서 할 거죠. 얘 두 개는 여기 이미 사용된 사슬이고요. 그 다음 긴뜨기는 여기서부터 V코를 세보면 하나, 둘, 사슬 두 개 했던 거 건너뛰고 이 사슬 두 개가 포함된 이 코도 건너뛰고 네 번째, 네 번째 V코에다가 긴뜨기를 만들어주세요. 이게 또 두 번째 긴뜨기죠? 첫 번째 긴뜨기 했던 그 코에다가 이번에도 표시해 줄 거예요. 방금 만든 거 두 번째고 첫 번째로 만든 요 사슬 위에다가 너는 첫 번째야 하고 표시를 해줍니다. 그리고 한번 감아서 쭉쭉 진행해 주세요. 여기서 포인트는 한번 감고 들어가서 세 가닥을 모두 빼준다는 거예요. 감고 들어가서 하나 빼오고 세 가닥 모두 감고 들어가서 가져오고 모두. 아홉 번째 코까지 하고 나면 이제 이 마커했던 부분이 나오거든요. 이게 우리가 전단에서 사슬로 만들어줬기 때문에 코처럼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마커로 표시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여기서 바늘을 어디다 찌르시냐면 먼저 이 마커를 빼주시고요. 바늘이 여기로 들어가면 한 가닥에만 걸리기 때문에 구멍이 좀 크게 생기고 약해요. 그래서 먼저 바늘에 실 하나 걸고요. 이 한 가닥이랑 다른 한 가닥, 요거랑 요거랑 같이 걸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바늘이 요렇게 들어가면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. 세 가닥 한 번에. 그러면 이제 긴뜨기가 열 개 만들어진 거죠. 방금 한 거를 또 쉽게 보여드리면 맨 마지막 코는 요 사슬 위에 만들어져 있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요렇게 세셔도 되고요. 요 위에 있는 V코로 세셔도 돼요. 이 기둥 위에 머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쵸? 긴뜨기는 짧은뜨기랑 비교했을 때 여기 선이 하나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높이가 더 높아요. 그래서 짧은뜨기 한 단이랑 긴뜨기 한 단이랑 비교하면 긴뜨기가 조금 더 높죠? 짧은뜨기랑 긴뜨기 높이의 차이가 납니다. 자, 이제 이런 식으로 일 단, 이 단, 삼 단까지 쭉 계속 올려보시고요. 긴뜨기도 계속 반복과 연습을 하시고 마스터하신 후에 다음 편으로 넘어가 볼게요.